자, 이어서 보조회로 결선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씨알 일 번에서 나와서 이오씨알 십 번으로 가는 전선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씨알 일 번에서 이오씨알 십 번. 이렇게 결선을 해줬으면 바로 형광펜으로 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오씨알 일 번에서 이오씨알 십 번. 그 다음에 이오씨알 십 번에서 이오씨알 육 번으로 가는 걸 결선해 줄 거예요. 이렇게 이오씨알 십 번에서 이오씨알 육 번. 자, 이제 이오씨알 십 번에서 이오씨알 육 번까지 가는 걸 결선해줬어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한 핀, 이거 한 나사에 전선이 세 개 이상 결선이 되면 안 됩니다. 무조건 맥시멈 두 개까지 기억해 주시고, 이어서 이오씨알 사 번에서 피비오의 엔씨의 입력까지 들어가겠습니다. 푸시 버튼은 여기 위에 있죠. 피비오의 엔씨. 여기 보시면 여기 밑에 작게 엔오라고 써져 있고 여기 위에 엔씨라고 써져 있어요. 피비오의 엔씨의 입력, 여기가 입력, 여기가 출력, 여기가 입력, 여기가 출력이거든요. 피비오의 엔씨의 입력, 여기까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오씨알 사 번부터 피비오의 엔씨의 입력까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연결하실 때 바로 여기로 연결하는 게 아니고 꼭 여기 구멍을 통과해서 안으로 넣어 주셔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작업하고 나서 이렇게 뒤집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꼭 무-, 무조건 이 안으로 들어가서 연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컨트롤 박스 안에 있는 이런 버튼이나 이런 램프에 연결할 때 이런 식으로 짧게 피복을 벗겨서 바로 연결을 하셔도 되는데, 보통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뒤집을 때 전선이 빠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피복을 좀 더 길게 벗겨서 이렇게 한번 구부려 준 다음에 연결을 해줍니다. 보여드릴게요. 구부린 애를 넣고 니은자 모양이 되게, 뒤집어진 니은자 모양이 되게 넣고 나사를 닫아줍니다.
이 방법이 조금 번잡스럽기는 해도 이렇게 잡아 당겼을 때 절대로 안 빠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결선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이오씨알 사 번에서 우리 피비오의 엔씨의 입력으로 들어갔어요. 조그만한 거 여기 빼먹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나서 피비오의 엔씨의 출력 바로 옆에 여기죠. 여기랑 지금 엠씨원의 십, 엠씨투의 십, 피비원의 입력, 티원의 일 번까지 이렇게 여러 개가 연결이 돼 있어요. 이 부분을 조금 어려워하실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여기에 있는 이 숫자들이랑 입력이랑 출력이랑 전부 다 연결이 돼야 되는데 한 나사에 무조건 두 개만, 두 개까지만 연결이 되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출력에서 십 번이랑 여기 십 번이랑 여기 십 번이랑 여기 입력이랑 세 개 다 연결을 하면 여기에 전선이 세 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고, 출력에서 십 번으로 갔다가 십 번에서 여기 엠씨투의 십 번으로 갔다가 엠씨투의 십 번에서 피비원의 입력으로 갔다가 피비원의 입력에서 티원의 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조금 더 쉽게 하려면은 피비원의 출력이랑 피비원의 입력이랑은 진짜 가까이 있잖아요. 피비오의 엔씨의 출력이랑 피비원의 엔오의 입력은 가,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한 번 더 들어가고 여기 선이 또 들어가서 여기 한 번 더 들어가는 것보다 얘랑 얘랑 연결을 해주고 얘에서 나와가지고 다른 데를 연결해주는 게 좀 더 간단합니다. 저는 지금 피비오의 출력, 엔씨의 출력부터 피비원의 엔오의 입력까지 연결을 해줄 거예요. 자, 그렇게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결을 해줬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피비원의 입력에서 나와서 티원의 일 번으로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얘네를 엠씨원이랑 엠씨투로 연결을 해주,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비원의 입력에서 나와서 쭉 나와서 티원의 일 번 요렇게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니은자로 구부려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기역으로 연결했다면 이번에는 기역이 뒤집힌 버전으로 이렇게 마주보게 놓고 나사를 연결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피비원의 입력에서 피비원의 엔오의 입력에서 나와서 티원의 일 번까지 연결해줬어요. 이 다음에는 티원의 일 번에서 엠씨투의 십 번으로 가고 엠씨투의 십 번에서 엠씨원의 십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엠씨투의 십 번에서 엠씨원의 십 번. 이렇게 하면 우리는 티원의 일 번에서 엠씨투의 십 번으로, 엠씨투의 십 번에서 엠씨원의 십 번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전체가 다 연결이 된 거예요. 그 다음으로 아까 여기서 연결을 안 한 이오씨알의 오 번에서 와이엘, yellow lamp의 입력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와이엘 램프의 입력, 출력, green lamp의 입력, 출력, red lamp의 입력, 출력이죠. 이오씨알 오 번에서 쭉 나와서 와이엘의 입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피복을 많이 벗겨서 니은자로 만들어서 나사를 체결해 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여기를 연결을 해줬어요. 그 다음에 엠씨원의 사 번에서 red lamp의 입력까지 가겠습니다. 엠씨원의 사 번에서 쭉 나와서 red lamp의 입력, 그 다음에 엠씨투의 사 번에서 나와서 green lamp의 입력, 엠씨투의 사 번에서 쭉 나와서 green lamp의 입력, 둘 다 동시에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지금 여기랑 여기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또 헷갈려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나왔어요. 중요한 건 티원의 팔 번이 공통 접점이라는 거, 여기가 이렇게 공통 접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연결해야 되는 건 티원의 팔 번, 티원의 삼 번, 피비원의 엔오의 출력, 그리고 티원의 이 번입니다. 이렇게 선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 거는 같이 연결을 해줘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쉽게 생각해서 피비원의 엔오의 출력에서 티원의 삼 번에 연결했어요. 그러면 티원의 삼 번에서 티원의 팔 번으로 연결합니다. 그럼 다음 티원의 팔 번에서 티원의 이 번으로 연결해주면 돼요. 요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 대신에 중요한 건 한 핀에 두 개까지만 전선이 연결 가능하다는 거.
안 되는 경우를 얘기해 볼게요. 피비원의 엔오의 출력에서 티원의 팔 번에 연결하고 티원의 삼 번에도 연결하고 티원의 이 번에도 연결을 하면 여기에서 전선이 세 개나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안 된다는 거예요. 얘랑 얘랑 연결하고 얘랑 얘랑 연결하고 얘랑 얘랑 연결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치만 얘 하나에서 얘도 연결하고 쟤도 연결하고 얘도 연결하는 건 안 된다는 거. 그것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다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조금 더 심화학습을 하자면 우리가 이렇게 티원을 봤을 때 지금 팔 번이랑 이 번이랑 가깝잖아요. 이렇게 삥 돌아서 연결하는 것보다 팔 번이랑 이 번이 가까우니까 가까운 것끼리 먼저 연결을 해줘도 돼요. 팔 번이랑 이 번을 연결하고 이 번에서 나와서 삼 번이랑 연결하고 삼 번에서는 푸시 버튼이랑 연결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난 굳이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피비원의 엔오의 출력, 피비원의 엔오, 여기 밑에 써있죠? 엔오라고. 엔오의 출력에서 티원의 팔 번까지 쭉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방금 피비원의 엔오의 출력에서 쭉 나와서 티원의 팔 번 이렇게 연결을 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연결해야 될 건 뭐예요? 피비원에서 또 선이 나와도 상관이 없는데 그냥 쉽게 티원의 팔 번에서 나가도 되니까 티원의 팔 번에서 상대적으로 가까운 티원의 이 번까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티원의 팔 번에서 나와서 티원의 이 번까지 연결해줬어요. 그럼 연결이 안 된 거 하나 뭐예요? 티원의 삼 번이죠. 티원의 삼 번. 이제 이 삼 번이랑 이 번을 연결해 주면 됩니다. 티원의 삼 번이랑 티원의 이 번을 연결해줘요. 티원의 삼 번에서 이 번으로 갑니다. 우리는 티원 삼 번에서 티원의 이 번까지 연결을 해줬어요. 그 다음엔 티원의 오 번에서 엠씨투의 십일 번으로 갈게요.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 하나가 오, 십일을 쓰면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건데 가능합니다. 우리가 안 되는 건 여기 공통접점이 있을 때 뭐 이거를 오, 팔로 쓴다던가 육, 팔로 쓰는 건 안 되지만 얘를 오, 십일로 쓰는 거는 가능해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이렇게 작성한 대로 우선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티원의 오 번에서 엠씨투의 십일 번으로.
여기를 연결해줬고, 그 다음에 엠씨투의 오 번에서 엠씨원의 육 번, 엠씨투의 오 번에서 엠씨원의 육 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연결해줬고, 그 다음에는 티 원 육 번에서 티투의 이 번, 티투의 팔 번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티원의 육 번, 티투의 팔 번, 티투의 이 번. 티투의 이 번이랑 팔 번이 가까우니까 여기서 요, 여기 연결해주고 여기서 여기 연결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우리는 티원의 육 번에서 티투의 이 번, 티투의 이 번에서 티투의 팔 번으로 연결을 해 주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티원의 육 번에서 티투의 팔 번으로, 티원의 육 번에서 티투의 이 번으로 요렇게 연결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뭐로 가든 연결만 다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작게 티투의 육 번에서 엠씨원의 십일 번 연결해 볼게요. 티투의 육 번에서 엠씨원의 십일 번 이렇게 돌아서 연결을 해 볼게요. 이렇게 돌아가나 이렇게 돌아가나 상관없어요. 본인이 편하신 대로 전선을 좀 덜 쓸 수 있는 방향으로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티투의 육 번에서 엠씨원 십일까지 연결을 해줬고, 네, 오 번에서 엠씨투의 육 번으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연결했고, 이제 전원선을 연결을 할 거예요. 전원선은 여기 삼 번, 이오씨알 삼 번에서 나와서 쭉쭉쭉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 여기 단자대에서 나오면 안 되나요? 어차피 연결이 돼 있는 건데, 네, 여기서 시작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치만 편의상 이오씨알 삼 번에서 출발을 하는 걸로 할게요. 보시면 와이엘의 출력, 레드 램프의 출력, 그린 램프의 출력, 얘네 세 개는 가, 가까이 있잖아요. 여기 출력, 여기 출력, 여기 출력. 얘네끼리 연결해주고 와이엘에서 나가도 되고, 얘네끼리 연결했다가 레드 램프에서 나가도 되고, 얘네는 똑같이 연결을 해준 다음에 전선이 나오는 거예요. 보통 십이 핀은 전원선이 십이 번, 팔 핀은 전원선이 칠 번이죠. 전원선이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 그리고 칠 번, 칠 번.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쉽게 엠씨 원 십이에서 점프, 엠씨 투 십이에서 점프, 이오씨알 십이에서 점프, 티 원 칠에서 점프, 티 투 칠에서 점프해서 램프랑 연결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전원선은 가장 쉬워요. 점프, 점프, 점프해서 연결을 해주면 되거든요. 이오씨알 삼 번에서 나와서 엠씨 원의 십이 번, 엠씨 원의 십이 번에서 엠씨 투의 십이 번으로 점프, 엠씨 투의 십이 번에서 이오씨알 십이 번으로 점프, 이오씨알 십이 번에서 티 원 칠 번으로 점프, 티 원 칠 번에서 티 투 칠 번으로 점프, 그 다음에 티 투 칠 번에서 yellow lamp의 출력으로 점프, 그 다음에 green lamp의 출력, red lamp의 출력으로 이렇게 점프 점프 해볼게요. 이렇게 우리는 이오씨알 삼 번에서 쭉 나와서 엠씨 원의 십이 번으로 갔고, 엠씨 원의 십이 번에서 엠씨 투의 십이 번으로 갔고, 엠씨 투의 십이 번에서 이오씨알의 십이 번으로 갔고, 이오씨알의 십이 번에서 티 원의 칠 번, 티 원의 칠 번에서 티 투의 칠 번, 이제 티 투의 칠 번에서 yellow lamp로 갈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티 투의 칠 번에서 나와서 와이엘의 출력으로 갔고, 와이엘의 출력에서 green lamp 출력, green lamp 출력에서 red lamp 출력까지 해서 다 완성을 했어요.